수많은 아이들과 오랜 시간 추억을 쌓아왔습니다. 그렇게 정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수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생활했기 때문에 떠나고 싶은 생각이 이만큼도 없었고, 동네가 다 유지해버리니까 그 치안도 문제잖아요. 학교가 재개발이 실시될 때까지 얘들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 학교가 단데 이주를 하겠으면 이런 아쉬움이 좀 덜했을 것 같아. 근데 가족이 있고 생계 유지를 해야 되니까 못 견디고 나온 거죠.
아이고, 참.
그렇게 아이들이 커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사이 그는 백발의 노인이 됐습니다.
그 애들이 이 세상에 없으면 얼마나 삭막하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이가 먹으니까요, 진짜 생각도 건조해지고 각박해지고 그러는데 그 애들을 보면서 많은 청량감을 느끼고 제가 얻는 게 더 굉장히 많죠. 그 애들은 손님, 이미 손님이 아니고 나에게 주는 그 기쁨을 주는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꽃을 보면 꽃이 좋겠어요? 꽃을 보는 사람이 좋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야.
아유.
여느 때와 다름없이 흘러가던 편의점. 그곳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옵니다.
인터뷰했던 학생들이네요.
맞죠?
안녕하세요.
누구야?
대본을 알아봤어요. 예.
이야.
야, 너 그래도 너 보고 싶었는데.
저도 기억해 주셨구나.
너를 기억을 못하면 할아버지가 아니지, 니하고.
와, 어떻게 다 기억하세요?
편의점을 드나들었던 어린이들이 어른이 되어 할아버지를 찾아왔습니다.
와, 놀랍네요, 진짜.
마음이 좀 이상했어요.
마음이 이상했어?
그러니까 맨날 거기 불이 켜져 있었는데.
아, 그렇지.
딱 불 꺼져 있고.
할아버지는 거기에 대한 그 향수가 오래 갈 것 같아.
네.
그런데 혜린 씨, 대뜸 영상통화를 켜더니 할아버지를 바꿔줍니다.
응. 아빠 뭐 하지?
누굴까요?
아니에요. 오메 아빠.
아이고, 혜린이 아빠 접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나 이거 민망해서.
아이고.
아? 나 지금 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우리 혜린이 때문에.
어?
어? 아니 이분은 그 메이저리거 출신 서재응 선수잖아요.
예, 예, 예.
저 MBC 실화탐사대인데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것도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코치 서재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와.
아.
유명 야구 선수이기 전에 혜린 씨의 아버지로서 바라본 편의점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일까?
너무나도 아이들한테 정말 잘해주세요. 말 한마디 한마디, 그러니까 뭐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아이들한테 꼭 좋은 말씀을 한마디 한마디씩 꼭 해주세요. 광주에 돌아가게 되면 꼭 다시 한번 편의점 들려서 인사드리고 이야기 나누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예.
화이팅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이야, 서재응 선수 코치 나오셨군요.
그렇게 어린아이들은 성인이 되고 그의 세월은 더욱 진하게 물들었습니다.
이사 올 때마다 기분이 어떠세요?
그 조그말 때부터 본 그 성장된 모습을 보니까 애틋하죠. 애틋하죠. 예, 가끔 이제 애들이 그때 기억했던 애들이 이제 물건 사러 오면서 인사로도 오고 보면은 이제 커가는 모습을 자연히 보게 되는 거죠.